서울형 입원 생활비 신청 대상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4년에는 지원 금액이 1일 91,480원으로 늘어납니다. 각종 지원금 정보 등 더 많은 정보들은 프로필 링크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형 입원비 신청 대상은 질병, 부상의 치료가 필요한 일용 근로자, 특고 프리랜서, 1인 소상공인 등 노동약자입니다. 지원 조건은 입원 및 입원 연계 외래진료 또는 공단 일반 건강검진을 실시하고 다음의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1. 입원, 입원 연계 외래진료, 공단 일반 건강검진 발생 30일 전부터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서울. 2. 입원, 입원 연계 외래진료, 공단 일반 건강검진 기간 동안 국민건강보험 지역가입. 3. 입원, 입원 연계 외래진료, 공단 일반 건강검진 발생 전월 말일 기준 이전 90일 동안 24일 이상 근로 또는 45일 이상 개인사업 유지. 단 법인사업자 및 임대업자 제외. 4. 신청인과 가구원의 소득 합계가 기준 중위소득 100% 이하이면서 재산 합계가 3억 5천만 원 이하. 지원 금액은 2023년은 1일 89,250원, 2024년은 1일 91,480원입니다. 지원 일수는 연 최대 14일로 입원 연계 외래진료 3일 포함 입원 13일, 공단 일반 건강검진 1일입니다. 서울형 입원 생활비 신청은 온라인 신청 및 방문 신청으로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 방법. 서울형 입원 생활비 지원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방문 신청 방법. 거주지 관할 보건소 또는 동주민센터에서 하시면 됩니다. 지원 예외 대상, 신청 서식, 문의처 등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청 안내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기간. 퇴원일 검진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